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안녕하세요. 주식상인입니다. 오늘은 삼십 대에 피해야 할 여섯 가지 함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싼 자동차를 구매하는 일입니다. 아, 삼십 대 남자 제일 좋아하는 게 아마 자동차일 거예요. 근데 자동차의 문제는 너무 비싸다는 거죠. 요즘 뭐 가장 많이 팔리는 차가 한국에서 그랜저인데요. 그랜저 같은 경우도 보통 많이 출고되는 가격이 한 사천만 원 정도 하고요. 만약에 여유가 있어서 뭐 수입차를 사신다라고 하면 뭐 E클래스나 오 시리즈 이런 것들은 거의 뭐 육, 칠천만 원 정도의 돈이 들어갑니다. 근데 먼저 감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칠천만 원짜리 E클래스를 샀다. 이게 한 사 년 정도 되면 거의 절반 가격이 됩니다. 그러면 한 삼천에서 삼천오백 정도? 그럼 사 년 동안 삼천오백만 원이 그냥 공중에 날아가는 겁니다. 일 년에 구백만 원씩 그냥 우리가 버린 거나 다름이 없어요. 새 차를 탔다는 그 이유 하나로. 그랜저도 비슷해요. 그랜저도 사천만 원짜리 출고를 해서 사 년 정도 되면 아마 반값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사천만 원짜리가 이천만 원 되는데 그럼 일 년에 오백만 원씩 날린 거예요. 한 달에 한 사십만 원을 그냥 우리가 새 차 기분 내는 거 하나로 다 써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아까운 행위가 되는 겁니다. 또 유지비도 만만치 않아요. 뭐 유지비는 이제 차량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 보통 차량 유지비가 한국 평균 한 칠팔십만 원 정도 한 달에 든다고 하는데요. 이 돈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우리가 비싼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은, 어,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예산을 초과하는 과도한 월세 또는 무리한 집 구매 비용입니다. 아신 것처럼 월세는 다 날아가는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뭐 좋은 오피스텔이나 이제 집에 사시고 싶을 수 있지만 그게 내 수입 대비 너무 과도하다면 그런 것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또 집을 구매할 때도, 집을 살 때도 너무 과도하게, 어, 나의 가진 예산이 거기에 올인하게 되면 그거는 또 좀 위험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럼 우리가 아무것도 투자할 수 없고 그냥 집에만 얽매이게 되는데 그 집이 다행히 가격이 잘 올라서, 어, 잘 되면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우리 미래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도 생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네, 기분 전환, 외식, 뭐 배달 이런 데 돈을 너무 많이 쓰지 않는 거예요. 아, 일을 하시다 보면 힘들고 그러다 보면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뭐 좀 기분 전환해서 뭐 쇼핑도 좀 하고 싶고 하실 수 있는데, 아, 이런 데 돈을 너무 많이 쓰다 보면 내 투자 여력이 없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조심할 필요가 있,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 이와 관련해서 유의해야 될 게 에스엔에스 너무 많이 하시다 보면, 어, 이걸 하기가 <laughs> 힘들어집니다. 맨날 사람들 맛있는 거 먹은 사진, 뭐 여행 간 사진, 뭐 자동차 사진 이런 것만 보시다 보면 네, 우리도 욕망이 굴복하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 조심하실 수 있고요. 네 번째, 너무 사치스러운 애인이나 배우자를, 아, 만나는 일입니다. 나는 통제를 할 수 있는데 우리 애인이나 배우자 통제할 수 없다면 네, 그것 또한 굉장히 큰 어려움이 되겠죠. 다섯 번째, 신용카드를 너무 많이 쓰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할 얘기가 있어요.
어, 신용카드를 왜 조심해야 되느냐? 실제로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 실험 결과가 있었는데요. 어, 사람들을 맥도날드에 가서 돈을 쓰게 하는데요. 현금을 쓸 때와 신용카드 쓸 때를 비교했더니요. 신용카드 쓸 때가 뭐 대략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돈을 썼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이거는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왜 사람들이 신용카드를 쓸 때 돈을 더 많이 쓸까요? 제가 이전에 책에서 봤더니, 어, 예를 들어 현금을 주고 물건을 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현금이 나가는 고통과 물건이 들어오는 기쁨이 상쇄가 돼서 마냥 행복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반대로 신용카드를 긁어서 물건을 사게 되면 이 물건이 들어오는 즐거움, 기쁨은 큰데 돈이 나가는 고통이 아주 미미하게 느껴진대요. 그래서 뇌가 고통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무절제한 소비를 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정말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신용카드를 쓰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뭐 체크카드 쓰실 수도 있고 좀 더 지독하게 가자면 뭐 현금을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쨌거나 과도한 신용카드 사용은 네, 월급이 우리 통장을 스쳐 지나가게 하기 때문에 그 점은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겁니다. 음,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저희같이 평범한 삼십 대들은 평생 벌 수 있는 돈이 한계가 있, 있, 정해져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연봉이 사천이라고 해, 가정을 하고 이십 년 일을 한다고 하면 얼마입니까? 팔억을 벌 수 있는 거고요. 뭐 사람마다 좀 편차가 있겠죠. 뭐 좀 많이 버는 분들은 십억 정도 버실 수도 있고 좀 덜 벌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도 생활비를 빼게 되면 실제로 우리가 손에 쥘 수 있는 돈은 몇 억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걸로는 미래에 대한 대비가 부족할 수 있잖아요. 예, 물가는 또 계속 오르고 상황은 계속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 종류는 이제 여러분의 선택하실 수 있지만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은 정말 큰, 어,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투자를 꼭 하시는 것을 제안드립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래요. 첫 번째, 지나치게 비싼 자동차 구매, 또 두, 과도한 주거비용, 주택 구입 비용, 또 세 번째, 지나친 기분전환 비용, 네 번째, 사치스러운 애인이나 배우자를 만나는 거, 다섯 번째, 과도한 신용카드 사용, 여섯 번째, 투자를 하지 않는 일. 이 여섯 가지가 우리 삼십 대가 피해야 할 함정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